안녕하세요. 삶의 질 향상을 위한 건강 가정 세미나를 진행할 이훈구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미래에 대한 꿈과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과 아무 비전도 희망도 없이 살아가는 삶은 그 질이 무척 많이 차이가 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나에게도 뭔가 기다리는 소망이 있다면 삶이 더욱 역동적이고 희망에 찬 삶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 사람들에게 꿈과 비전이 꼭 필요한 이유들을 설명하고자 합니다. 그럼 이제 내용들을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꿈을 가진 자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준비하였습니다. 살아 숨쉬는 모든 사람에게 꿈과 비전은 꼭 필요로 한 것입니다. 어린 자녀, 청장년, 노년에 이르기까지 꿈은 꼭 필요합니다. 꿈과 비전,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창조주께서 만드신 걸작품입니다. 그런데 지으심 받은 목적은 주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에게 인생을 살아갈 열쇠를 각자 하나씩 받아서 쥐고 있습니다. 이 열쇠를 가지고 우리는 선한 일에 사용하는 삶을 살아가는 열쇠로 사용하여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릴 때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선한 일을 하는 꿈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에 보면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태어나서 살아갈 때에 우리는 선한 일을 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어린 자녀, 손주들에게도 꿈을 심어주는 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요엘 2장 28절에 보면 자녀들에게 장래 일을 말할 것이며 라고 했습니다.
꿈과 비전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 꿈과 비전을 어린 자녀들에게도 심어주어야 하겠습니다. 어릴 때부터 그 마음의 꿈과 비전을 품을 수 있게 도와주어야 하겠습니다. 사회를 위해서 선한 일을 하고 또 큰 인물이 되어서 나의 욕심과 정욕이 아닌 그분의 영광을 높여드리는 삶에 대한 비전을 심어주는 게 꼭 필요로 하겠습니다. 청년들이 이상을 펼칠 수 있게 우리 어른들은 또한 도와주어야 하겠습니다. 요엘서 2장 28절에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라고 했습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앞으로 열심히 일을 하고 큰 꿈을 가지고 또 절대로 살아감을 포기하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청년들이, 젊은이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어른들이 도와줘야 하겠습니다. 청년 때는 정욕이 넘치고 하고 싶은 게 참으로 많은 때입니다. 이런 때에 의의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쫓는 청년의 때를 맞이하도록, 그리고 장래에 대해서 밝고 긍정적이고 올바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회가 되도록 우리 어른들이 기도해주고 청년들도 노력하여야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22절에 보면 또한 네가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화평을 쫓으라 라고 했습니다. 또 꿈을 가진 자의 삶으로서 노년이 되어서도 꿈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요엘 2장 28절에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라고 했습니다. 노인이 되었다고 해서 아무 할 일이 없는 사람같이 무의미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갈 것이 아니라, 또 60대가 되어서 정년퇴임을 하였다고 해서 그때부터 무엇을 할 것인지 우왕좌왕하는 삶이 될 것이 아니라, 노년이 되어서도 나에게 뭔가 할 수 있는 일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노년이 되어도 뭔가 자신에게 적합한 것, 자신이 좋아하고 하고 싶고 또 잘 할 수 있는 것을 찾아서, 예를 들어서 글쓰기를 한다든지 그림 그리기를 한다든지 서예, 운동, 전원생활, 물고기 잡기, 또 전문적인 자신의 일 등등 여러 가지 일들을 함으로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노후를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꿈을 가진 자의 삶, 자녀들, 젊은이, 장년, 노년 모두에게 꿈과 비전이 필요합니다. 그 꿈은 숨질 때까지 가지고 살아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꿈을 통하여 세상에서 착한 마음으로 선을 행하고 꿈을 마음에 품음으로 즐겁고 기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린 손주부터 자녀와 할머니, 할아버지가 아름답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엘서 2장 28절에 보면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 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라고 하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어린 자녀들부터 청장년, 노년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꿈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의 뒷면에 보이는 것이 무엇인지 아시겠습니까? 종이 접기를 해서 만든 작품 두 개입니다. 그렇습니다. 노년이 되어서 내가 아무것도 하고 싶은 게 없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직접 이렇게 종이 접기를 한다든지 또는 무언가를 하면서 즐거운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삶의 질이 더욱더 향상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질 향상을 하고 또 사회를 밝고 선하게 하는 것은 여러분들 자신의 마음에 달렸습니다. 이제부터 꿈을 가지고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